지난 이십삼 일 조은누리 양이 실종된 충북 청주 근교의 한 야산입니다. 벌레가 많다며 먼저 내려간 조 양이 향했을 길은 크게 두 갈래입니다. 주차장이 있는 오솔길로 내려갔거나 다시 산으로 올라가다 길을 잃었을 가능성입니다. 예상 진로를 토대로 경찰과 소방, 군에서 수백 명이 투입돼 수색 작업을 벌였지만 일주일째 아무런 단서를 찾지 못했습니다.
사방댐 삼 개소, 저수지, 그다음에 인근 하천변 다 수색한 바 특이사항 발견치 못했습니다.
호우 특보에 이어 폭염 경보까지 내려진 날씨 때문에 조 양의 건강 상태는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수색 작업은 녹록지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제 키보다 훨씬 높은 수풀이 우거져 있고 또 잔뜩 얽혀 있어 수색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경찰은 조 양이 이미 현장을 벗어났을 가능성도 살피고 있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 즉 실종 시각과 신고 시각 전후로 근처를 지난 차량의 블랙박스와 마을의 씨씨티비를 조사했지만 조 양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기 때문입니다. 또 지적장애가 있는 조 양이 납치나 유괴, 감금 등 범죄에 연루됐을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습니다.
실종 당일부터 모든 가능성을 두고 형사 인원을 보강하여 실종자 발견을 위한 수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가족들은 마지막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나중에 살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꼭 찾을 거라고 생각하고.
실종 당시 조 양은 파란 안경을 쓰고 회색 반소매티에 검은색 치마 반바지를 입고 있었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